네, 안녕하세요. 김선생 코인시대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4월 9일 수요일 오후 3시 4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아쉽게도 새벽 사이에 추가 하락을 한 모습이죠. 자, 하지만 여전히 단기적으로 상승해줄 코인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최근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 솔레이어, 아르고, 이오스, 아크, 네오, 하이파이 등등 이번 조정 구간에서 새롭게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인데요. 기존 종목들은 미리미리 현금화 시그널까지 잡아드려서 지금 현재 손실도 거의 없는 상황이죠. 특히 어제 정보방에서 급등 직전에 타점 잡아드린 알파쿼크 단 하루 만에 급등 쏘면서 무려 17% 수익까지 챙겨드렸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정보방에서는 매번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러한 수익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아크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겠고요. 아크코인의 경우 작년 12월 초에 고점을 찍고 현재까지 지속적인 하락세를 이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올해 3월 들어서는 여기 550원 매물대까지 이탈을 했었는데 최근에 아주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와 주었습니다. 잘 보세요. 자, 보시면 우선 4월 달에 갑작스러운 세력 매집 물량이 들어오면서 단숨에 가격을 끌어올림과 동시에 빨간색 5일선과 노란색 21선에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죠. 이렇게 아래쪽 매물대 550원과 그리고 녹색 61이평선의 위쪽으로 안착을 반복적으로 시도하면서 돌파해주려는 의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매수세와 다양한 상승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의 반전을 보여주겠다는 건데요. 결론적으로 어제 정보방에서 진입한 지 단 1시간 만에 20%의 급등 쏴주었던 알파쿼크와 매우 흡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을 정확하게 짚어드리자면 조만간 이 빨간색 하락 추세선 돌파와 함께 여기 중간 매물대인 735원까지의 one-way 상승을 보여주면서 1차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하락 구간에도 꾸준하게 쌓여왔던 상당량의 매집 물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가장 위쪽 매물대인 여기 920원 매물대를 넘어서 작년 12월 전고점 여기 1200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역대급 저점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은 오히려 단기 이평선인 빨간색 5일과 노란색 20일 지지 구간까지 눌림목을 보여주면서 더욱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자리라는 거죠. 다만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 상승할 코인이어도 업로드 전에 쏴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방에 입장하시되면 급등 추천 코인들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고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100% 무료 입장 링크 보이실 거예요. 그쪽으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또 오늘 영상은 아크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